조아꽃입니다. 와, 정말 오랜만에 영상 올리네요. 며칠 전, 일주일 전부터 날씨가 좀 좋아지는 것 같아서 제가 옥탑방에 있는 아이들, 또 계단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다 옥상으로 이렇게 다 내놨어요. 근데 이제 얘네들이 완전히 햇빛이 없는 저기 실내에 있다가 이렇게 햇빛이 너무 쨍쨍해요. 지금 오늘 계속 며칠 동안 지금 햇빛이 이렇게 쨍쨍한데 또 실내에 있다가 바깥으로 내놓으려고 하니까는 이게 타는 게 또 걱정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laughs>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옥상 생활을 하다 보니까는 이제 깨가 나는 거죠. <laughs> 그래서 이게 그늘막을 쳐주기도 너무 힘들고, 그래서 여기 이렇게 담벼락, 저희 이게 옥상 담인데 그 담벼락 밑이 이렇게 그늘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한 일주나 한 열흘 정도 얘네들 여기서 조금 햇볕 적응을 조금 시킨 다음에 바깥으로 살살 내놓으려고 담벼락에 그늘 밑에다가 얘네들을 쪼로로 이렇게 놔뒀습니다. 그리고 옥탑방하고 그 계단에서는 물을 주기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얘네 한 3개월 반이 있었나? 12월 1, 2, 3월 거의 4개월 정도 얘네들이 실내에 있으면서 완전 초록초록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나온 지 한 일주일도 안 됐는데 이렇게 지금 빨긋빨긋 하면서 코끝에 이렇게 빨간 점을 그리면서 얘도 그렇고 이렇게까지는 핑크색이 안 돌았거든요. 완전 초록이었던 것 같은데 어느새 이렇게 애들이 나온 지 며칠도 안 됐는데 약간씩 색감이 이렇게 들여지네요. 빨긋빨긋하게. 그래서 얘네들이 그 4개월 동안 안에서 물을 한 번 먹었나? 거의 먹지도 못했어요. 아, 얘도 이쁘다. 얘가 아르젠가? 아, 코끝에 이렇게 빨갛게 들여지는데, 아이고, 이름표가 없는데 아르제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이고, 또 이름을 또 찾아줘야 되네. 아무튼 이렇게 애들 물을 안 준 지 거의, 그러니까는 4개월 동안 한 번 정도 제가 물을 줬나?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그것도 살짝 해가 없으니까는 또 웃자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냥 아예 물을 거의 안 줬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그냥 아주 등가죽이 탁 이렇게 달라붙어 가지고 쪼글쪼글해져 가지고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대대적으로 쟤는 지금 얘네들 이렇게 저면 관수를 하면서 위에서 물도 좀 뿌려주고 그러면서, 여보세요. 이것도 이렇게 막 삐쩍 말라 있죠. 아유, 이렇게 해서 물을 위에서도 주고 아래서 또 물도 먹고 그러라고 지금 이렇게 한 3, 4일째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저면관수를 지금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고 났더니 물 먹은 애들은 아주 통실통실해지더라고요. 저쪽에 물 먹은 애들 좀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이렇게 그늘진 곳에 얘네들을 이렇게 갖다 놓고 물을, 여기는 어저께 하루 종일 줬어요. 어저께 일요일이어서 제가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얘네들 아까 그런 식으로 저면관수 하고 위에서도 물을 뿌려주고 이러면서 물을 좀 하루 종일 이쪽 애들은 이렇게 줬습니다. 저쪽에 있는 담벼락에 있는 애들 쟤네들하고. 근데 그 하루 사이지만은 그래도 얘도 엄청 말라 있었거든요. 진짜 얘처럼 얘 뿌리 못 내려 가지고 이런 애처럼 얘도 이렇게 있었는데 그새 이렇게 조금 물을 먹었네요. 여기에 지금 듬뿍 밑에 화분이 완전히 축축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되니까는 한 며칠 동안 요 안에 있는 물, 남아있는 물 먹으면서 좀 통통해지겠죠. 얘가 연지곤지인데 아주 그냥 말라가지고 <laughs> 얘도 등가죽이 쫙 달라붙었었는데 뭐 하루 사이에 이렇게 또 약간 통통해지고, 요거 신동 얘도 이렇게 구석에 처박혀 있었는데 아이고 꽃핀 줄도 몰랐는데 꺼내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이쁘게 꽃을 올리고 있더라고요. 아유, 기특한 것 같으니라고. 너무 이쁘죠 꽃이. 모건뷰티, 원정 모건뷰티랑 꽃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창아이들, 얘도 제이드 스타킹, 얘는 이제 제가 적심해가지고 이렇게 뽀글이 받고 있는 아이였는데 얘네들도 막 엄청 말랐었는데 하루 사이에 또 이렇게 생기를 찾아갑니다. 자, 여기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있고요. 또 자, 이쪽에도 또 이렇게 제가 여기 테이블 위에 이렇게 올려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햇볕이 들어와서 탈까봐 제가 테이블 밑에 그늘진 곳에다가 일단 이렇게 애들을 놔두고 한 며칠 더 놔둬보고 조금씩 적응이 되면은 바깥으로 저 테이블 위로 살살 옮기려고 합니다. 얘네들도 살짝씩 살짝씩 물이 들어와요.
여기도 있고, 아유, 정말 언제 이렇게 많이 애들을 데리고 왔는지. 요거는 잇고집한 아이들, 요 담벼락에도 요렇게 있습니다. 이쪽은 아마 제가 물을 안 준 것 같기도 해요. 이쪽은 아직 물을 안 먹은 애들이에요. 요렇게 막, 아이고, 엄청 말라 있죠? 얘네들도 한번 물을 또 좀 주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아이들, 여기도 이제 이렇게 담벼락입니다. 옥상 담벼락에 큰 화분에다가 뭐 잇고도 던져놓고 또 분갈이 하다가 떨어진 아이들 이렇게 꽂아도 놓고, 얘네들도 초록초록 했었는데 보세요. 물이 색감이 이렇게 살짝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죠. 여기 있는 애들은 그래도 제가 제일 먼저 이쪽 라인 애들 물을 줬어요. 근데도 그래도 조금 물기가 있으니까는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조금 풍족하게 먹지는 못한 것 같지만 그래도 나올 때보다는 애들이 좀 통통해졌습니다. 이렇게 화분 속이 아직 축축하니까 요 남은 물 먹으면서 좀 살을 찌우겠지요. 여기 요 영월도 초록했었거든요. 나온 지 진짜 며칠도 안 됐는데 이렇게 핑크빛 색감을 이렇게 내주고 있네요. 그 그늘에서도 이 햇볕 뭐 이런 게 좀 들어가는지 나오자마자 얘네들은 이렇게 핑크빛으로 물을 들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 사이에도 이렇게 꽃을 피고 애들이 열일하고 있습니다. 여기 에오니엄 애들도 있고, 요 아이는 제가 저 옥탑방에서 포트 두 개 합식해 준 아이거든요. 얘도 완전 초록이었는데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피멍이네. 피멍 들고 있네요. 와, 하루볕이 다른가 봅니다. 봄볕이 와 대단해요. 얘도 초록이었는데 라인 따라 이렇게 색감이 들어가고, 여기 있는 애들은 좀 정리가 안 돼서 좀 지저분하고, 또 하엽 정리도 거의 못 해주고, 그래서 하엽도 많고 지금 애들 상태가 그렇습니다만은 물 한번 싹 주고 저면관수 끝난 다음에 제가 얘네들 하엽 정리 또 앉아가지고 또 하나씩 하나씩 다 해줘야 돼요.
여기 있는 애들은 좀 뺄 아이들은 빼서 자기 집을 좀 찾아주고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아, 할 일이 태산이에요. 완전 농사꾼 <laughs> 농부입니다. 농부. 얘가 그 바위솔인데, 연화바위솔. 겨울 내내 이렇게 웅크리고 있다가 물 조금 줬거든요, 얘는. 그랬더니 조금씩 이렇게 얼굴을 피네요. 오늘 이렇게 정말 한 몇 개월 만에 제가 영상을 담아보는 것 같습니다. 아, 겨울 내내는 얘네들이 너무 이쁘지가 않아 가지고 제가 영상을 담기 싫은 마음에 <laughs> 그리고 일도 좀 있었고 집안에, 그래서 영상을 못 담다가 이렇게 또 봄이 돼서 바깥으로 나오니까는 아이고 또 이렇게 이쁜 모습 좀 담아보고 싶어서, 아이고 이 하엽 보세요. 얘네들 지금 다 정리해줘야 돼요. 아이, 이따가 며칠만 참아야 돼. 이거 지금 할 일이 아니야. 지금은 얘네들 이제 물 주는 게 시급해서 물부터 저면관수 끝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앉아가지고 하나 하나 불러서 얘네들 개인 면담 <laughs> 들어가야 돼요. <laughs> 자, 조금 지저분한 모습이지만 어쨌든 겨우내 옥탑방 계단에서 이렇게 잘 살고 하나도 요번에는 죽은 애들이 없어요. 냉해 입은 애도 없고, 작년에는 좀 일찍 꺼내놔 가지고 냉해를 입었거든요. 올해는 제가 아주 많이 참았습니다. 꺼내고 싶은 거 바깥으로 꺼내고 싶은 거 참고 참아 가지고 딱 좋은 시기에 지금 꺼낸 것 같아요. 올해 어쨌든 이렇게 잘 사는 아이들 겨울 잘 보내고 봄을 맞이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나온 아이들, 제가 우리 아이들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